이번 주말에 너 데리러 오겠대.
응.
민호야, 한 번만 더 마음 바뀌면 언제든 와. 이 방은 그대로 둘 거야. 네가 오고 싶을 때 언제든지 와도 돼.
난 잘 지낼 거니까 엄마도 행복하게 살아.
행복? 엄마 걱정하지 말고 그 집에 가서 잘 살아. 아빠 집이니까 눈치 안 봐도 될 거야. 그동안 엄마가 못 해줬던 거 네 아빠는 다 해줄 거야.
나 공부할 거야.
엄마가 너 보내기 전에 민지랑 우리 셋이 가고 싶은 데가 있는데 갈래?
어디?
그런데 왜 사진 찍는 거야?
이런 데서 우리 셋이 찍은 사진이 없는 것 같아서 한 번은 꼭 같이 찍고 싶었어.
내가 점박이 안 할게.
내가 안고 사진 찍고 싶은데.
민지야, 오빠가 안게 해.
자, 여기 보시고 활짝 웃어주세요. 그럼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이 시계 너 갖고 싶다고 했지?
어.
너 가져. 비행기랑 자동차도 갖고 싶다고 했지?
응. 고장난다고 오빠가 만지지도 못하게 했잖아.
이것도 너 가져.
진짜? 그런데 왜 나한테 주는 거야?
그냥 가기 전에 너 주고 싶어서.
캠프 가는 거 맞지? 갔다가 언제 와? 내일? 모레야? 아님 더 이따 와?
엄마 말 잘 들어. 점박이도 잘 챙겨주고.
알았어.